여러분 안녕하세요. 짱짱짱 장지쌤입니다. 자, 이거 일 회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삼십 번 문제. 음, 적분 문제라고 하기에는 그냥 우리 친구들이 그동안 배웠던 수학의 어떤 그래프 또는 함수에 관련된 종합적인 이해력 문제라고 볼 수 있겠어요. 사실 뭐 적분이라는 건 뭐 실제적으로 우리가 적분 공식을 이용하거나 그러진 않고요. 그냥 의미만 이야기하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어떤 그래프를 이해할 수 있는가에 관련된 그런 문제입니다. 어쩌면 어, 평가원에서 일 학년 과정도 얼마든지 수능에 간접 연계할 수 있다 그랬는데, 어떤 함수의 그래프의 이해도 뭐 이런 것들에 관련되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킬러 문제에서 자주 나오는 패턴이 여기에서 또 여, 역시 써먹고 있는데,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자, 문제를 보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자, 우리 수투에서 킬러 문제가 나오면 함수를 줘도 연속인 함수가 대부분 나옵니다. 다항함수 중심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렇죠. 자, 에프 영은 영이다. 이런 거 잊지 말아야 돼요. 알려준 거. 원점을 지난다라는 거죠. x에다 영 집어넣으면 영 나온다. 원점 지난다. 이게 사실 또 중요한 어, 힌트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이제 요거를 이해하는 게 이제 포인트겠죠. 오늘의 핵심 포인트는 이거고, 그 다음에 마지막 결론. 이걸 이해 다 했다면, 자, 얘가 뭐예요? 영부터 이까지 정적분한 값이 사이다 라고 알려준 거예요. 만약에 에프엑스가 영부터 이가 이에서 어, x축보다 위에 있다면 넓이가 되겠죠. 그 곡선과 x축 사이의 넓이가 될 거예요. 만약에 위에 있다면 이란 얘기죠. 그 정적분한 값이 사이다. 지금 함수가 뭐다라고 함수 자체를 알아낼 만한 근거는 힌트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다, 사 차 함수다, 뭐 몇 차 함수다 이런 거를 알 수 있는 근거는 딱 봐도 하나도 없고, 뭐 삼 차 함수란 얘기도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에프엑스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단지 연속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프가 연속해서 이런 식으로 하여튼 연속해서 갈 거다 알아요. 연속이라는 이야기는 했고요. 원점 지난다는 얘기는 했어요. 원점을 지난다. 그리고 뭐 하여튼 연속이다, 뭐 연속이다 이런 얘기는 했어요. 머릿속에 그 정도 염두를 두고, 자, 마지막에 하, 절대값. <laughs> 이것도 단골이죠. 절대값을 씌워서 그래프를 위로 올리겠다는 거죠. 그랬을 때 그래프와 직선 y equal 십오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 아, 이런 얘기 같아요. 원점은 지나요. 근데 만약에 그래프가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있다고 쳐요. 그러면 얘는 올리겠다는 거죠. 이렇게 올리겠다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런 게 없어지고 이렇게 생겼을 거고, y equal 십오, 여기가 십오가 있다면 y equal 십오 짠 했을 때 요 넓이를 구하여라 라는 거예요.
그죠? 문제의 패턴은 그래요. 이렇게 올렸을 때 이 넓이를 구하여라. 이 넓이를 직접 구하는 방법도 있고, 우리 정적분을 이용하면은 보통 정적분은 요 값을 구하기 때문에 요 사각형에서 요거하고 요거를 빼서 구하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그지? 우리는 영부터 이까지의 넓이, 어쩌면 얘가 양수일 때 얘기예요. 그것만 알려줬어요. 나머지는 모르겠어요. 자, 봅시다. 이 조건에 따라서 이제 이 조건이 이 함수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우리가 추론해내는 게 핵심이에요. 자, 이 문제 이제 이 조건이라 그랬는데 이게 상당히요, 상당히 까다로운 조건들입니다. 사실은. 저 조건을 이해해내면 아, 그래도 일 등급 맞을 어, 자격이 있는 친구들이에요. 근데 저 조건을 이렇게 접근하면 어, 알 수 있는 거네 이럴 겁니다. 그냥은 되게 어려워요. 선생님 나름대로 상당히 까다로운 조건을 만들어 봤었던 건데요. 자, 여러분들 우리 이거는 알죠? F의 마, F의 음, 마이너스 X하고 에프엑스하고 같아요. 뭐예요? 이 함수. 우함수입니다. Y축 대칭이에요. 그렇죠? 이건 Y축 대칭. F의 마이너스 X하고 마이너스 에프엑스하고 같아요. 이건 뭐예요? 기함수입니다. 원점 대칭. 알고 있죠? 자, 첫 번째 거 얘 함수 그래프 오른쪽 이렇게 생겼다 하면 왼쪽은 자동으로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얘 밑에 거 얘가 이렇게 생겼다 하면 이쪽은 자동으로 원점 대칭으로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요. 얘네 둘은 이제 우리가 많이 알고 있네요. 자, 이제 조금 까다로운 걸 하나 해줄게요. F의 이 플러스 X하고 F의 이 마이너스 X하고 같대요. 이게 뭘까요? 조금 전에 이걸 해줬죠. F의 X하고 F의 마이너스 X하고 같대요. 이 뜻은, 여러분들 이 뜻은 그냥 이제 우리, 우리 사실 이 문제는 이 공부를 잘하고 나면 이 문제뿐 아니라 이거 응용된 모든 문제를 풀 수 있어서 선생님 이거 그냥 수업을 해주는 거예요. 이 뜻은요, X가 삼이라고 봅시다. 삼. 삼이면 마이너스 삼. 삼일 때 어떤 함수값이 있다고 쳐요. 마이너스 삼일 때 똑같은 x에다 삼 집어넣으면 삼일 때와 마이너스 삼일 때와 같다라는 거예요. 함수값이. F가 함수값이니까. 사일 때 만약에 요 값이면 마이너스 사일 때 요 값. 그래서 얘가 이쪽에 얼마가 있으면 얘도 똑같이 이렇게 나오면 얘도 이렇게 나온다라는 거예요. Y축 대칭이죠. 얘로부터 플러스 삼이나 마이너스 원점을 기준으로 여기서 플러스 삼이나 마이너스 삼 얼마 플러스 x만큼 갈 때와 마이너스 x만큼 갈 때 함수값이 같다라는 거예요. 위에 거는. 얘는 무슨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이거를 여러분들 요걸 기억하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지금. 자, 이렇게 있다라면 자, 얘가 y축이잖아요. 그래서 y축을 안 그릴게요. y축을 안 하고, 에이, 다시 다시 y축을 안 하고 y축이 있다고 치고 여기다가 짠 어, x equal 이라는 직선을 하나 긋겠다. x equal 이. 이 얘기는 뭐냐면 이로부터 얼마만큼, 이로부터 x만큼 갔, 갔을 때 x만큼 갔어. 마이너스 뒤로 x, 여기가 이면 얘는 이 플러스 x고 이 마이너스 x겠죠? 이 플러스 x, 이 마이너스 함수값이 둘이 같다는 거예요. 얘가 여기면 얘도 여기라는 거예요. 만약 얘가 이거, 여기서 얘가 이거면 얘도 이거고, 여기서 이쪽이 이렇게 그려지면 이쪽도 이렇게 그려진다라는 거죠. x equal 이를 기준으로 대칭이라는 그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얘는 x equal 이를 기준으로 대칭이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만약에 마이너스가 붙으면 어떻게 될까요? 대칭인 모양에서 밑으로 내려가면 되는 거잖아. 한쪽만 이쪽으로, 이쪽에 내려가든 이쪽에 내려가든 원점, 즉 요점이죠. 이 영을 중심으로 대칭이라는 거예요. 그래프가. 여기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이 영을 중심으로 대칭이라는 거죠. 자, 그러면 요 모양이 이제 거의 다 많이 왔죠. 여기까지. 그죠? 이 플러스 x와 이 마이너스 x에 마이너스까지 붙었어요. 그런데 그러니까 플러스 x인데, 자, 이제 요거 짠짠 이제 그래프를 보자. 이쪽에 가서 그려줄게. 이제 요거를 이제 요까지만. 이제 잘 보세요. 이제 이제부터 잘 봐야 돼요. 요거 없다고 생각하고 여기가 이라고 합시다. 이, 여기 이예요. 여기는 사. 이렇게 합시다. 그러니까 여기 있는데, 자, 이 플러스 x, 이 플러스 x하고 이 마이너스 x죠. 이를 기준으로, 여기 이를 기준으로, 이를 기준으로 이 플러스 x, 이 마이너스 x가 그래프가 같은 게 아니라 반대로 내려오죠. 얘가 만약에 얘가 이렇게 갔다 그러면 이쪽에는 이렇게 갈 거라는 거죠. x 플러스 이 값이 이렇게 있었다면, 이렇게 있었다면 얘는 이 마이너스 x 반대쪽은, 반대쪽은 얘랑 똑같은데 밑으로 내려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플러스 육을 해야지만, 그리고 나서 얘는 이제 그리고 플러스 육을 해야지만 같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은 거예요. 이 말이 무슨 뜻이냐라는 거예요. 요 말의 뜻이 여러분들이 이 말의 뜻을 이제 이해를 해줘. 요거까지 있어서 이제 상당히 이 문제가 어려워진 꼴이 돼버렸는데요.
일단 얘를 빼고 나면 여기 이를 기준으로, 이를 기준으로 얘가 이렇게 올라가면 얘는 이쪽으로 갈 것이다 라는 거고, 근데 거기에서 얘는 어떻게 돼요? 플러스 육을 더해줘라. 자, 이렇게 해봅시다. 원점 지난다 그랬죠? 원점 지난다 그랬어요. x에다가 영을 집어넣어 볼게요. 영을 f에다가 이 마이너스 f에 이 더하기 육. 자, 일단 그래프를 이제 알아볼 거예요. 어, 그러면 넘어가면 두 배의 에프 이가 육. 어, 에프 이는 삼이라는 걸 알았어요. 일단 에프 이는 에프 이의 값은 삼, 여기 삼이에요. 요 점을 지날 겁니다. 원점 지나고 요 점 지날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이번에는 f에다 이를 한번 넣어볼 거예요. 그럼 이 집어넣으면 사가 되죠. 마이너스 f에 이 집어넣으면 영이 되고 더하기 육이에요. 아까 영은 영이라 그랬죠. 에프 영은 처음에 에프 사가 육입니다. 사일 때 육이에요. 여기 육. 자, 다른 건 모르겠는데 문제에서 아까 연속이라고 했어요. 그죠? 그러면 이 점도 지나고 이 점도 지나고 이 점도 지나야 돼요. 함수예요. 그래서 어떻게 중간에 어떻게 생겨도 상관이, 뭐 이렇게 생겨도 하여튼 여기까지 와야 돼요. 그죠? 그리고 또 하나 아까 문제에서 뭐라고 알려줬는 거 아니? 문제에서 넓이 영부터 이까지 넓이는 사라 그랬죠? 그러면 지금 이 넓이가 전체가 육인데 반 나누면 삼인데 사니까 어쨌거나 그래프가 대충 이런 모양으로 생기지 않았겠느냐라고 예상해 볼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죠? 영부터 이까지. 물론 여기에 꼭 이게 아니라 뭐 이렇게 갖다 이렇게 이룰 수도 있죠. 어쨌거나 하여튼 좀 위쪽에, 아무리 위쪽에 좀 많이 올라간 연속이니까 이런 형태의 모양을, 그래프 형태가 그리 중요하지 않아요. 하여튼 여기서 연속이고 요 넓이가 사다라는 게 핵심이에요. 자, 일단은 요거는 일단 찾아냈어요. 요걸로 좌표를 이용해서. 이제 이걸 이용해서 나머지 걸 찾아야 돼요. 나머지 거를 찾는데, 자, 여기를 봅시다. 이를 기준으로, 이를 기준으로 이 마이너스 x에 얘는, 얘는 이제 이 플러스 x 이쪽 걸 얘기하는 이 마이너스 x는 있으니까 이 마이너스 x에 이 값에 마이너스를 붙이래요. 이 플러스 x는 이거에 마이너스를 붙이라는 거예요. 그죠? 요거랑 똑같이 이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 마이너스 x와 이 플러스 x가 같은 값을 갖는데 이쪽을 갖는데 부호가 마이너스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밑으로 이렇게 내려온다는 거죠. 아까 얘기했죠. 얘를 기준으로 이 점, 점 이영의 대칭인 모양이 나올 거라고. 이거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얼마? 삼일 거라는 거죠. 얘가 나올 건데 거기다가 육을 더해주라는 거잖아요.
이 플러스 x 값은 이게 아니라 여기에다 육을 더하니까 이게 마이너스 삼이었다면 여기가 삼이 되고 얘가 영이었다면 육이 돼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진다라는 거를 찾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이죠. 자, 그래서 어떤 값들을 대입해 가지고 일단 얘 대충의 생각을 해놓고 그리고 얘를 기준으로 얘는 어떻게 보면 점 이, 삼의 대칭인 모양이 된다라는 거예요. 이제 끝났어요. 그래서 왜 끝났다 그러면 영부터 사까지만 그려놓고 끝났다고 하냐? 얘가 있죠 또. 대표적으로 너무 잘 나오는 애. 얘는 또 신경 쓰지 맙시다. 얘 뭐예요? 에프엑스 플러스 사는 에프엑스랑 같다. 이 말이 뭐예요? 주기가 사. 물론 주기가 이나 일인 경우도 성립하지만 주기가 사인 함수의 대표적인 꼴이잖아요. 그죠? 하여튼 최소한 사 간격으로는 같은 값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왜? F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에프 일은 에프 오, 에프 오는 일이랑 같고 이는 육이랑 같고 삼은 칠이랑 같고. 그러니까 만약에 요대로라면 이만큼이 그대로 여기에서 또 이렇게 또 생길 거라는 거예요. 그죠? 마찬가지로 또 이렇게 생길 거라는 거고 이쪽도 또 아마 이렇게 생겼었을 거라는 거죠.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고 또 육을 더했네. 하하. 지금 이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고 또 육을 더했어요. 그래서 이걸 그림을 이렇게 놓고 볼게요. 자, 지금 여기가 이, 사, 육, 여기가 삼, 육, 구 이렇게 간다고 쳐봅시다. 지금 여기에서 만약에 조금 전에 그래프가 어떤 그래프였냐면 짠, 짠, 요렇게 생겼고 얘가 그 다음에 이렇게 생겼다고 칩시다. 얘가 똑같이 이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아니라 아니라 그거에다가 월, 자, 다섯 번째 거는 첫 번째 거 x가 일을 넣었을 때 이래요. 에프 오는 에프 일에다가 나온 값에 육을 더하라는 거예요. 나온 애들을 더 큰 애들이죠. 원래 앞에 있는 애들보다 더 큰 값, 사만큼 큰 값, 이 뒤에 있는 애들은 이 뒤에 있는 애들은 나온 거에다 육을 더하라는 거예요. 육을 더하랬잖아, 육을. 그러니까 원래 요게 똑같이 나올 줄 알았는데 여기서 육을 더해서 영이 육으로 가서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나온다라는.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도 또 이거에, 이거에서 이쪽에 똑같이 생기는데 육을 또 더해주니까 여기가 십이, 여기가 뭐 십오, 여기가 뭐 십팔 이렇게 나오겠네요. 이런 식으로 나올 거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얘도 그러면 똑같이 이쪽에서 얘 같은 반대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나올 거고 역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올 거라는 거죠. 얘가 바로 우리가 찾고자 하는 y equal 에프엑스란 그래프가 되는 거예요.
문제에서 이 함수에 절대값 붙이자 그랬죠? 절대값을 붙이니까 실제 그래프는 여기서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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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나타나게 될 거다. 얘가 아니고, 그지? 연속으로 그려주고. 그래 놓고 문제에서 뭐라 그랬니? y equal 십오 얘하고 둘러싸인 이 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했어요. 자, 이제 우리 이 넓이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 이 사각형에서 요 넓이와 요 넓이 빼면 되는데 얘랑 얘랑 빡 반 나누면 두 배죠? 반쪽 것만 해도 되겠지? 그러면 이거 전체가 얼마야? 십오. 여기는 음, 팔, 십. 이거 전체가 십 곱하기 십오, 백오십에서 십 곱하기 십오, 백오십에서 빼면 될 것 같아요. 뭘? 근데 요게 아까 얼마예요? 요게. 요게 사예요. 그러면 여기 있는 요 위가 사니까 얘는 이죠? 그죠? 요거는 이, 삼은 육, 육짜리가 나올 거고, 그지? 여기 이고 여기에 삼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딱 이렇게 하면요. 여긴, 여긴 사, 여긴 육이 십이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얘가 사가 될 거고, 짠 이렇게 하면은 여기는 이, 구, 십팔이 될 거고, 뭐 이런 식으로. 그죠? 얘네들을 요 안에 있는 것들을 먼저 구해주면, 그럼 얘는 사, 이, 요건 사, 이런 식으로 얘는 십이 곱하기니까 이십사가 될 거고. 그럼 다 더해줘 볼까요? 그러면 여기 사각형들만 더하면 육 더하기 십이 더하기 십팔 더하기 이십사. 그리고 요거 사, 이, 사, 이, 사. 육, 십, 십육 플러스 십육. 그럼 얼마니? 음, 팔, 삼십육에다 이십사에다 칠십육이네. 칠십육. 백오십에서 칠십육을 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칠십사가 되나? 칠십육, 칠십사. 그렇지. 칠십사. 그래서 백오십 전체에서 얘를 뺀 것이 여긴 칠십사가 되니까 이거에 두 배 해서 여기도 칠십사, 백이십팔이 구하는 답이 되겠네요. 어? 백사십팔이죠? 백사십팔. 오케이.